안녕하세요.
이름자매
나름.
아를
자, 일단은
오늘은 말랑거래 이 탄.
아, 안 보여요.
그치? 돌아와라 초점아.
아, 됐다. 자, 일단은 말랑이 거래를 할 거예요. 첫 번째 내놓을 물건 꺼내주세요.
아, 이거 추가해야지.
저희도 추가, 저희도 추가할래요. 저희도 추가.
그러면
둘 다 추가해주세요.
저도 추가해요, 할까요? 네, 추가해.
추가해주세요. 두 개인데. 아, 그래, 승인.
<laughs> 추가.
안 돼, 안 돼, 안 돼. 거절, 거절.
아, 이거는 뭡니까?
거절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저희 비장의 무기인데 이거 좀 많이 꺼내셔야 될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셋.
아, 그거 뭡니까?
비슷한데?
쌍알입니다, 쌍알. 추가. 그리고 색깔이 이거 뭡니까? 투명인데 지금 투명이 아니라 거짓색 아닙니까?
자, 그러면은 이제 어떻게 하실 건가요? 추가? 제레미 추가해주세요.
짱이.
아, 너무 빨리. 이제, 자, 다음. 세 번째. 세 번째는,
세 번째는 좀 많이 내셔야 돼요.
아까 냈던 이거?
그래, 그래. Ready, one, two, three, go!
투, 쓰리, 고!
아,
자, 그 다음, 네 번째. 네 번째 뭐 하지? 이거 할까?
세 번째는 이거.
이거 우리가 만들었던 거. 하나, 둘, 셋!
아, 어, 말랑이 대 슬라임이 뭐야?
아, 이거는.
말랑, 슬라임 대 슬라임 하셔야죠.
아, 네네네.
빼시고 슬라임 해주세요.
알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겠습니다.
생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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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일.
딱 됐네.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자, 다섯 번째.
비장입니다, 뭔가. 이번 거 어마어마하지 않게 비장입니다.
다섯 번째.
Ready!
Two, one, two.
Two, three! 해요. 둘 다 추가요.
아, 둘 다 초과. 아니, 거절이요, 거절.
이번 거래 왜 이래?
쓰리, 투, 원.
Two, one! 이거 랜덤 박스예요.
자, 이거, 이거는 이렇게 된 겁니다.
열어보시면 안 되죠. 여기에 말랑이가 들어있어요. 뚱이!
어, 그래. 어, 이 정도면 좋다. <laughs> 아, 저거 귀여웠는데. 아, 괜히 팔았나 싶고. 열어봅시다. 뭔가요?
네, 마지막 건 아니죠.
아, 이거 잘 정리 좀 해주세요. 어, 야, 음.
저 두 개 꺼냅니다. 큰 거 두 개. 저도 두 개 꺼냅니다.
야.
Ready. One, two, three.
저희도 랜덤입니다.
꺼내주세요.
어, 뭐야, 두 개?
어?
저희도 랜덤이 열어볼 수 없습니다.
아까랑 똑같은 거잖아. 알아요.
아, 야, 그럼 우리가 더 불리한데? 저기 작다고 생각하면은 우리가 더 불리한 거 아니야? 작은 거 먹어. 그러면은, 자, 냈, 냈습니다. 어떻게 하실 건가요? 저희는, 저희는,
추가하실 건가요? 그럼 저희가 추가, 추가할 수 있어요.
저희는 추가하겠습니다.
아, 그래요.
추가.
슬라임 대 슬라임, 핑크색 대 핑크색입니다.
좋네요. 승인, 승인하겠습니다. 보세요.
우와, 이게 이런, 이게 이거였어? 우와.
<laughs> 이거 이름이 뭔가요?
이거는 포도송이 색깔 변화. 이렇게 하면 주황, 어, 노란색 빛 아닌가요?
오, 그러네요.
모르잖아요? 주황빛이 나죠?
오, 그러네.
아, 우리 마지막 거래인가요? One, two, three.
내주세요.
아! 승인.
음, 그래, 저희도 승인합시다.
이거는 승인 아니에요.
승인이요.
마지막 거래죠?
오. 자, 내주세요.
어! 어, 승인.
오, 오, 비슷한.
승인, 승인, 이건 승인.
어, 한번 만져보세요.
아, 뭐예요? 아, 뭐예요?
허랑.
<laughs> 같이 보자. 저도, 저도, 저도. 그래서 남았긴 한데, 두 개 더.
귀엽다, 그래도. 귀엽긴 해요.
일단 무료 나눔 할게요. 두 개 남았긴 한데. 짠. 그러면 우리 말랑이를 만들죠.
자,
이번에 거래한 말랑이 일단 만져볼게요.
아름이네부터 만져볼게요.
이 소프트, 소프트 클레이 슬라임. <gasps> 왜 이렇게 딱, 왜 이렇게 끈적하죠? 어, 저도 한번.
아, 저희가 만든 거예요, 그거.
오!
재밌으세요?
뜨끔한데.
저희 이따가 저기 슬라임 많으니까 그걸 만져봅시다.
저희도, 저희도 슬라임 많거든요.
재밌으세요? <laughs>
우와. 링도 잘 되고.